아, 씨. 시, 시. Get it, get it, 오호, 오호, get it.
사랑을 찾아.
야, 이거 그래픽을 좀 낮출까?
끊기면 낮춰.
아, 나, 그 느낌 들어가 맞춰야겠다. 아, 그니까. 그렇게 하겠다.
근데 이거 튜토 존나 존나 김. 있네. 아, 여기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거든.
어. 그러면 네가 여자해. 내가 메이 할게.
어, 나는 말 안 해도 여자 할래 했음. <laughs> 그러니까 엄빠는 이용각 재고 있고 애가 이제
어호. 엄마 아빠 죽어가지고 그 인형에 이제 영혼 들어가지고
아니야 아니야.
딸이 엄마 아빠 죽이는 거 아니야?
<laughs> 걔도
오. 눈물 총 3방 올렸음.
세발 컷이네.
어호.
<laughs>
AK103인데? 오호 스컬 스컬 이러면서 둘이 역경과 고난을 헤치면서 다시 사랑하는 그거네.
응, 맞아.
오, 이 시작이가?
응.
오, 씨, 씨, 씨.
나도 이 키가 기억이 안 난다. 어, shift는 구르고 달리기가 Caps Lock 누르면 달리고.
컨트롤 뭔데?
웅크르기?
어호.
<laughs>
여기서 버린 거자, 버니.
올려서 어,
저거 E 있던데, E? E 상호작용 하는 게 있던데?
어 저거 네가 앞에 가봐 저기. 이거를 들어야 돼. <laughs> 들어서 올려줘야 돼 한 명이.
자, 니가 이제 니가 얘 올려줘야 돼. 니가 얘 올려줘야 돼.
잠깐만 올려줄게.
내가 올려줄게.
<laughs> 아니, 아니 우리 둘 다 지금.
<laughs>
어떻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.
갈 줄 알았나, 선생님이.
<laughs> 기웅이
<laughs> 헤어지란 너 많이 했다.
옳다. 이러고 이제
승리하지?
올려 올려 어어 아 씨발.
승리하지? 승리!
<laughs> 아니
아니, 승리하지? 올라가긴 하는데. 안구적출했다, 안구적출.
인정한다. 오
오,
연두해요.
Be careful with that nail, Charlie.
오, 승리.
I don't want it in my eye.
일로 와라.
승리.
Last time you used a hammer, you smashed your own thumb.
<laughs> 기웅 일로 와라.
Yeah, well, okay, I did. But I'm in charge of the nail.
니 망치잖아, 여기 망치. 아니, 승리.
<laughs> 아니 기웅이 올 수 있다.
오! 뭔데, 이게? 아, 니가 그거구나. 오케이.
어.
<laughs>
아 진짜.
나이스.
야우. 족밥인데? 오케이.
어, 아, 씨.
아 진짜.
어허허허.
Okay, FYI, there is only one door in this shed.
And one window.
It had to be the tears.
또 로즈 울릴라 하나 보다.
It was a spell, I am telling you.
그냥 하려는가 보다.
So,
어호호호호호.
<laughs>
is a spell.
승민이 유튜브 10위에.
That's you need these.
Choose I. Why you need hazelnut machine?
사이버 헤이즐넛.
<laughs>
뭐야?
뭐야 여기
Hope you bring your A game.
어떻게 한 거야? E 눌러야 돼? E 누르는 거야?
Down the drain, Cody.
어, 니 어떻게 했어?
<laughs>
왜 이렇게 빠르냐? 아니.
Oh, you're going down. Bingo.
This rope's mine.
Bye-bye.
아. 뭐야?
소 잘 손등이. 나이스.
아, 뭐야? 족밥이잖아.
그러니까.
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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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Don't kill me. I'm just a beetle.
<laughs>
She has all the nectar. So if you help us take her down, you can have as much nectar as you want.
어, 우리 장수풍뎅이 타고 다니는 거 아님?
I can? Oh, nectar!
뭐야?
Make it jump, Cody.
아, 닌 또 이번에도 움직이는 거네?
Trying!
야야야.
Look, more down here.
아니, <laughs> 점프 왜 이렇게 없는데? 아니,
하늘을 못 한다.
딱 보르기니 지금 벌써 폐차해야 되겠어.
<laughs>
<laughs>
아, 다시 다시 느껴하자 이거. 가슴으로 죽겠다. 이 정도 인정?
죽을라나?
<laughs> 완전 원래 버렸다.
어, <laughs> 손절 씨발.
혼절 일절 지린다.
맞긴 해 근데.
얘네 인성 레전드다.
어? 최종 보스 같은데?
그러니까. 나이스 승민 나이스.
어, 씨발.
아,
어,
What the? Are you...
뭐야?
Oh, look, it's a little
개귀엽다.
<laughs>
bumblebee.
Oh, she's actually really furry and sweet.
범블비.
Yeah.
No, no, no! I am the Wasp Queen!
오.
어허허.
Help me do something! Good luck! Hey! Take us with you!
<laughs>
Hey, we just saved your furry ass.
아니 맨날 운전만 한다 그냥.
그러니까. 다람쥐 뛰는 거 보소.
Hold your fire! Man the cannons! I want air coverage!
<laughs>
야, 근데 우리가 말벌집 다 그거 하고 왔는데 겨우 저거 하나 살려놨다고.
You see? Never underestimate my underwear.
부스터가 있었다. 아, 다람쥐 아이언 테일스는 레전드네.
<laughs>
Hey, mate, that fight?
어, 야, 너무 깠다, 야. 어. 어.
<laughs> 소리.
<laughs>
지금 피 빠지는 거 들었어? 우주개코 원숭이 버려졌다.
제가 나중에 막 최종 보스 되는 거 아니야?
에이, 설마.
이제 다 있게나?
그러니까. 뭐라 불러야 돼, 나한테. 어,
어, 뭐야? 어떻게 했냐? 뭐야, 레이저? 아.
애기 잡아.
<laughs> 오우, 쉣.
힘이 됐어.
어.
아,
와, 개쫄렸다, 씨.
여러분. 진짜. 아, 네가 베스트 안 되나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Rose loves her elephant.
음.
It's her best friend.
준이가 샀대, 이미.
We destroy the elephant.
어.
We make Rose cry.
경관 말해, 경관. 지린다.
야.
야, 어.
우리. <laughs> 어, 뭐야?
아, 너무 셌나?
뭐야? 아, 이거 빵빵 재미있는데? 어, 아유, 야, 야, 씨발.
씨.
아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길이, 길이. 계속 눌러, 계속 눌러.
떼면 어떻게 돼?
아, 아이, 씨, 떨어져, 씨. 씨, 새끼.
승민이 잇테익스투 그거 유튜브로 올라가.
아니, 근데 그거 올리면 안 된다, 유튜브에 그거. 승미, 웬만한 발언 괜찮거든?
응. 응.
진짜 위험한 발언이잖아. 막, 뭐, 이런 거잖아.
오. 아, 거의 다 왔는데.
승미, 이거 테이저너 같은 거 나온다.
텔레비전?
테이즈런너.
아, 그래? 나 테론을 안 해봐가지고. 아, 씨.
나 테란 많이 했어.
쉽지 않겠는걸? 아, 씨. 아이.
아, 왜 이렇게 못하는데? 아니, 지금 공항 지각적 능력이 없어? 아니,
아니. 아, 잠만.
잇테익스투 하나?
아, 또.
아, 잇테익스투 하고 있다. 아씨, 조졌다. 아, 씨.
Please.
아니, 이 새끼 기사.
아니,
<laughs>
그냥 이혼시켜라. 뭐, 언제까지 하는데, 그거. 야, 이혼하라 해라, 그냥.
너.
고아원 보내라, 그냥.
오늘 뭐야? 그 정석이랑 오승이 만났어?
난 잠깐 만나가지고, 우리 30일 날 놀잖아. 20, 30일 놀잖아.
어.
그거 뭐 하고 놀지 회의 잠깐 하고 왔어.
아니, 그거 회의할 게 있나?
승미 닥쳐라, 그냥.
<laughs> 오호.
어, 귀여운데?
그이. 아, 귀여운데?
그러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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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와.
와, 개레전드.
<laughs> 어쩔 수가 없다.
어, 미안한데?
와우.
아니, 근데
Why is the spell not breaking?
I don't know. The tears should be the cure. I think it's a letter from Rose.
로즈가 쓴 편지라는데?
Listen.
이걸 읽었어야지.
Break the spell.
그이.
All you have to do is.
<laughs> 다
Idiot!
Thanks very much.
지웠구나.
You put them together, you get the answer.
Oh, you thick-headed book!
음.
Ole!
오호.
올레.
It's time to dive deeper into your souls and collect the four letter pieces. Let's go! Woo! Hey, where you going? Get the letter! <laughs>
딸은 울고 있고 그냥.